어, 윙맨으로 킬할 시 두당 만 원이요? 와, 잠깐만. 아니, 괜찮겠어요? 아니, 아니 근데 이런 거는 근데 생각 잘 하셔야 돼요. 제가 맨날 미션 이렇게 걸으실 때 이게 너무 너무 가벼운 마음으로 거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. 나중에 큰 코 다칠 수가 있습니다. 지금이라도 기회 드릴게요. 지금 취소하시고 수정해주세요.
나 십오만 미리 충전했다.
오케이. 당신의 말의 무게를 느꼈습니다. 지금 가겠습니다. 대신 다음 판에 가야 될 것 같아요. 윙맨이 안 보이네요. 이번 판엔 그냥 해야 될 듯. 오케이. 윙맨 아킴보 가겠습니다. 잠깐만, 이거 미션이니까 살짝 봉인을 풀어야 될 것 같거든요. 오케이. 십구 퍼센트? 잠시 봉인 해제하자. 오케이. 아, 이게 무게감이지. 아니, 이거 선 달고 있으면 진짜 무거워. 어, 잠깐만. 한 파티 온다. Two squad, two squad, slow 버시, slow 버시. 아, 끌어치지 마. 어우, 나 마우스 너무 가볍나봐, 지금. <laughs> 아니, 이제 선 있는 거 얼마나 썼다고. One squad down. 아니, 나 피 생각을 안 했네. 어우, 눈 아파. Healing, healing, Horizon healing. 오케이. Very good, Bloodhound. 어, 운전대 잡을게요? 알았어. 맡길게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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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orizon. 오케이. You healing, you healing. 어, 차 타고 heal하라는 뜻이었어. 어, 차 타고 heal해줘. <laughs> 어. 아, 아, 아. Follow me, my team, follow me. 돌려, 돌려. 아까 여기 한 명 도망갔었어. 있네. <laughs> 말, 어우, 어우, 선이 보여, 지금. 지금 저만 보이는 거 아니죠? 여러분들 보이죠, 선? 아, 아, 하지 마! 아, 진짜, 아, 하지 말라고! 아, 정신 나갈 것 같아!
아, 까비. 멋있게 맞췄는데 한 방에 안 죽었어. 아씨. <laughs> 아, 나, 나 분노 조절 안 될 것 같은데? 이거 플레이에 감정을 좀 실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지금 싹 든다 지금. 저 새끼 죽여 저거. Charge rifle cut. Ready. 어, enemy 발키리 발키리. Horizon go skill please. Thank you. 저거부터 보내버려. 슛슛슛. 안 내려가. 이거나 먹어라. 어, 분이! 야, 나 죽을 뻔했잖아. 진작 열었어야지. Wow! 이게 리듬감이고 이게 끌어치기지. 오케이, 저또 stop, 저또 stop. Hey, hey, you Horizon. You skill ready? Point, go skill. 오, 이거 올라갈 수 있네, 옆으로. 으, 으. 가자, 이빌 어크땅 low, 어크땅 low. 좋았다. 이걸 원했어. 어? 어. 야, 근데 우리 이렇게 싸우는데 딴 파티 뭐하냐? 왜 안 와? <laughs> New squad back attack. Hey, Bloodhound, go point, go point. 아, 떨어지면 안 돼. 이거 다시 골로 갔다 나가야 돼. 아마테라스. 아, 이거 맞췄어야 됐는데, 이거? 내려가는 척? 응, 네 친구 shield. 여기서 못 살릴 텐데?
어, 너 발가락만 보여. 어, 나도 그래. 너도 그렇니? 응, 배터리 먹을 거야. 아직 시간 좀 남았죠? 와우! 지붕이는 끌어치기 하면 다 맞아.
치료 중이다. 분대 우리 팀원 배너를 찾았어. 분대원 배너를 찾았어. 접근까지 삼십 초.
지금을 위한 부활이었다! 세상에! 히트 쉴드를 먹지 않았나? 잘했다. 그 라스트 누구야? 왜 지붕이처럼 안 와? 이거 혼자면은 안 올만 하긴 한데 억까 할만하지 않나?
치료 중이야. 경계풀.
어, 야, 이거 라스트 그냥 뭐야 이거? 아니 왜 안 오냐? 아니 근데 내가 아까부터 왜, 왜 안 오냐고 확인했잖아. 어. <laughs> 윙! 지지! My team! Very good!
주문하신 탕짜, 탕짜 나왔습니다.
감사합니다.
미션 성공.
탕자 잘 먹을게요. Wingman on! 플래티넘에서는 나의 wingman으로도 캐리를 할 수 있다. 보여드렸습니다. 다이아까지는 할만할지도 마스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.
랭크가 올랐어. 정상에 가까워진.
미션 성공.
아이고, 제가 다시 한번 생각해보시라고 얘기 드렸죠. 그때 괜찮아 십오만 원 충전했다 얘기해 주셨죠. 그렇습니다. 단돈 만 원만 남기고 쓱 가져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주신 걸론 소고기 사 먹을 거예요.
윙맨 마스터 치킨쿤의 방송에서.
고맙습니다.